아침에 모닝 주스 한잔하고 시작하자. 야, 계란까지 넣나? 약간 충격적인데.
'Cause all that I want is to love and just be loved. And I won't let anybody tell me no. I won't take anything for granted, 'cause I know that nothing could come easy. If it did, I wouldn't be me.
응?
Better go and let me do it.
사장님, 우리 막 올라가는 데가 너무 춥다는데 월동 준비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그러려고 지금 우리가 시장 온 거 알겠나?
그자?
아니 근데 지금 나름 나는 따뜻하다고 생각하는데 더 필요하겠나? 그게 그래 춥나?
아니 많이 많이 춥다 하시더라고.
아니 그게 만년설이라는 게,
여기 현지 분들이 많이 춥다 하더라고. 만년설이 있으니까.
아 나는 이제 더 그 높이가 지금 한 3, 4천 미터 넘어간다 쟤.
4,000m 해발 막 4,000m 정도 된다고.
아, 또 사실 아니 시장 어느 시장 가도 참 생기가 있고 아침부터 야 분위기가 좋네.
준비를 안 하는 것보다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, 형님? 맞죠?
그러려고 왔는데 일단은 단디 챙겨야 될 거 챙기는데 시작도 그거 하기 전에요 비타민 C 먹어.
유비무환이지 않습니까? 단지 챙겨야지.
예?
아침에 주스 아닙니까, 형님?
아침에 모닝 주스 한잔하고 시작하자. Uno dos dos dos. 이거 뭔데? 이거 이만큼 다 들어갔다는 말이가. 아, 저게 다 들어갔단 말이야. 멜론, 머니, mora, cereza, 네메조, 멜론. 몇 가지 들어갔단 말이야, 이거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. 대영아, 이게 다 들어간 주스라고? All mix? 와, 진짜가? 진짜 씨? 와, 아, 오, dos, dos, dos.
좀 그란데
Grande, grande. 과일 다 들어간다. 믹스된 거 봐봐라.
저걸 다 넣으시는 거야?
이야, 아침에 막 시작이 상콤하겠는데.
비타민 주스지 않습니까, 그죠?
몰라, 비안다도 아마고 모르겠다. 처음 보는 거 천지네. 야, 계란까지 넣나? 야, 대영아, 날계란도 넣는다.
제품들 전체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 뭐라고? 진짜가 쌍화탕인가 저거?
무슨 맛이겠노, 저거? 우리나라 지금 짜고타 이거.
뭐지?
감당할 수 있을 맛이가. 약간 충격적인데.
뭐가 또 들어갑니다.
뭐가 또 들어가나? 저 뭐 이상한 건데, 저거는.
뭐지?
와.
어, 정신할 수가 없는데 저거. 야, 저거 약간 그거 아이가 저거.
생선 아닙니까, 이거?
물개 누랄 아이가? 물개 누랄 같은데. 잠깐만.
뭘 넣으신 거예요, 저거? 귤이가.
지금 세상의 모든 이 나라에서 볼 수 있는 모든 건강식이 다 들어가 있단 말이지.
일단 향은 향긋합니다, 형님. 달달한 향이 나거든.
색감도 야, 지금 약간 저거 뭐고 딸기 주스 같은데 일단 한잔 해보자.
딸기 주스 같지 않습니까?
뭐 건강해진다는데 20가지 맛이 들어가 있다는데 뭐가 들어간지 모른다.
드셔볼까요, 형님?
알지? 모르고 먹으면 약이다.
예, 예.
대영아, 모르고 먹는 게 약이다.
일단 먹어볼까요, 형님? 무슨 맛이에요? <laughs> 무슨 맛인데, 이거?
오묘하고 막 과일 맛도 나고 무슨
아, 씁다. 왜 주스에서 한약 맛이 나지, 형님?
그렇다잉. 뭘 이렇게 많이 넣었지 이 안에.
한약재 맛이 나는데, 약간?
쌉싸름하면서도 또 달고 달면서도 약간 오묘하네.
아, 막 끝맛이 탁 치는 게, 이게 이상한데. 네, 형님.
일단은 산에 가기 전에 든든하게 먹어야 된다. 야, 근데 이거 좀 힘드네. 쉽지 않은 맛이네.
비타민하지 않습니까? 비타민아.
왜?
몸에 좋다고 생각하면 뭐야지, 일단.
어지럽네 갑자기.
카메라맨, 카메라맨, 한번 드셔, 카메라맨.
아, 쌤님이 정력이 좋단다 대영아.
아, 피가. 아니, 열에 올라와. 아, 몸에 열 올라와. 아, 농담이 아니고, 진짜.
아, 어쩐지 그래서 어지럽구나.
프로듀스. 아, 진짜 몸에 열 올라와. 한번 드셔보세요.
와, 바로 오네.
형님, 열나지? 몸에 바로 올라오지?
바로 온다고. 내 지금 어지럽다니까.
진짜. 아, 진짜 농담이 아니고 드셔봐봐. 프로듀스 먹여보죠, 프로듀스. 와.
이런 경험 처음이네. 와, 희한하네.
와, 진짜 바로 땀난다. 몸에 바로 열나. 와, 진짜 몸에 바로 열 올라와요, 방금. 진짜.
와, 약발 맞네, 이거. 어지럽네, 뒷골.
와, 깜짝 놀랐네.
야, 난 뒷골 바로 온다.
<laughs>
야, 약발이 이러구나. 바로 오네, 뒷골. 아, 나.
아,
갑자기 뭐가, 약 기운이 이게 오래 몸에 들어와갖고 지금 오르르 올라오네.
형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립니다. 눈이 밝아지고.
아, 태영아, 이거다. 내가 사고 싶었던 게 이런 거다.
뭐, 어떤 거?
겨울에 손이랑 목만 따뜻하면 다 된다 했거든.
맞지.
맞지?
어.
그거 사가자. 이거 얼마인데? 베네수엘라 갔나?
완전 베네수엘라입니다.
따뜻하지?
Local입니다. 지금 완전 local입니다. 지금 저는 장갑을 한번 사볼게요.
여기 장갑 딱 있네. 자, 요거, 요거. 장갑. 요거, 요거, 요거. 야, 장갑 니가 살지. 같이 사자. 너 베네수엘라 좋아한다.
그럴까?
이야, 기가 막히네.
야, 사이즈 맞춤이다. 아, 살아있네 이거.
베네수엘라. 나 별이 없네.
아, 요게 좀 더 고급진 것 같습니다. Gracias.
Gracias.
Muchas gracias.
We go to 사이메이다 갑니다.
Merida.
오늘 갑니다. Excelente.
Excelente. Muchas gracias.
고맙습니다.
Chao.
자, 야, 됐다, 가자.
자, 됐습니다. 자, 됐어.
니 비리 썼네. 니도 목도리 하나 해라.